저는 한 가지 후회는 뭐냐면 지금 딸들 다 컸지만 우리 딸들의 그 초등학교 시절까지를 잘 기억을 못해요.
너무 바쁘셨죠?
그러니까 너무 바빴다기보다는 내 꿈에 미쳐서 집에 가서 애들하고 재밌게 놀았던 추억이 몇 개밖에 없거든요. 아무리 캐봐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 직원 중에 아빠가 있어요. 이제 아들인데 애하고 막 꼭 축구도 해주고 뭐 게임도 해주고 뭐 어디 데리고 댕기고 바쁜 사람인데 너무 열심히 해 그거를. 그래서 난 그분 존경하거든. 되게 진짜 야 정말 나는 쓰레기구나. <laughs>
어릴 때 왜 아이들을 이렇게 냅두실 수밖에 없으셨을까요?
두 가지 이유인데, 하나 첫 번째는 뭐냐면 내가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아서 밖으로 나돌았고 야망에 미쳐가지고 막 미친 듯이 밖에 나가서 뭐 그냥 열아홉 시간 일하고 그랬으니까 아침에 새벽반 하러 가서 여섯 시 사십 분 아침반 하러 가가지고 그거 강의하고 점심 먹고 강의하고 저녁 먹고 방학 특강 때는 저녁 열 시까지 강의하고 과외하러 가가지고 한 시 반까지 과외하고 그리고 집에 와서 세 시간 네 시간 자고 아침에 다시 출근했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뺑뺑이를 돌 정도로 살았거든. 그러니까 그게 첫 번째.
네.
예. 근데 그렇게 안 살아도 되죠. 내가 선택 안 하면 되잖아요. 과외 안 하면 되잖아요. 근데 그렇게 하려고 했어요. 왜냐하면 목표가 있고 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으니까, 내 꿈에 미쳐 있었으니까. 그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얘들이 땡깡 부리면 어떻게 할 줄을 모르겠는 사람이에요.
네. 아, 아예 돌봐주시기가 너무 힘들 정도로.
어, 예.
아.
그래서 말이 통하는 사춘기 이후에는 잘 돼.
아.
그래서 애들한테 너무 약한 거예요.
네.
저 집사람 처음 만났을 때 정말 유치부 교사 스타일이거든요.
어.
그래서 길거리를 걸어가도 막 이렇게 요만한 애들 세계에 있어, 이 사람은. 아, 막 이렇게 있는데, 그래서 너무 그 존경스러워갖고.
정반대의 성향을 가지고 계셨네요.
네네, 너무 존경스러웠어요.
음.
그런 사람이 또 애를 키우니까 난 또 뭐 알아서 잘하겠지. <laughs> 그러고서 결국 이제 나중에 뒤돌아보니까 이게 변명이 안 되는 게, 아이들이 아빠를 필요로 하는 시간이 있잖아요. 애들이 아빠가 필요 없어지는 시간이 생각보다 빨리 오더라고. 초등학교 사 학년이 되니까 첫째 애가 집에 들어가면 이렇게 아빠하고 이렇게 안아주는데, 집에 들어가서 아빠 왔어 그러니까 얘, 얘가 나와서 이렇게 아빠 이렇게 안아주는데 몸을 틀더라고. 초등학교 사 학년 되니까 몸을 틀어.
네.
정확히 둘째도 초등학교 삼 학년 이 학기 되니까 몸을 틀더라고.
네.
근데 그때부터는 이미 아빠가 필요 없어지기 시작한 때야. 정서적으로 친구가 중요하고 이제 밖으로 이제 가는 거야, 정서가.
그렇죠. 네.
그러니까 벌써 늦었지 그때는. 후회를 많이 했어요. 마치 사람이 저축을 하려면 월급을 받은 다음에 저축을 뗀 다음에 쓰면 되잖아요. 그거하고 똑같잖아요. 시간을 보내는 것도 무조건 시간이 있으면 가족을 위한 시간하고 떼버리고 그 다음에 이걸 해야지, 중요한 걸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이걸, 이걸 나중에 하자라고 해서는 절대로 그 시간은 오지 않는다. 음.
삼십 대를 돌이켜보자면 아쉬웠던 그 부분은 네.
네, 그거, 그거 진짜, 네, 저 후회 별로 안 하고 사는데 그거는 후회돼요. 부부는 끝까지 같이만 있으면 관계가 좋아질 기회가 돌아오는 것 같아요.
음.
돌아오는 것 같은데 자녀들은 그때 내가 나를 필요로 할 때 타이밍을 놓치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지금 우리 또 자녀를 키우고 있는 월급쟁이부자들, 우리 구독자 분들 중에 또 맞벌이로 또 열심히 일을 하고 계신 부부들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네.
이 부부들이 조금 어떻게 하면 자녀들과 보내는, 우리 가족들과 보내는 시간을 조금 미리 좀 떼놓을 수 있는 혹시 방법을 좀.
네네네네. 음, 그거에 대해서는 아까 제가 언급한 그거를 끌어다가 한 번 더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숫자로 목표를 잡는 것은 굉장히 좋습니다. 왜냐하면 경영에서도 그러잖아요. 이렇게 계측되지 않는 것은 개선될 수 없다. 숫자로 말하지 않는 건 달성될 수 없다. 이렇게 말하는데 그건 경영에서 말하는 건데 이 경영이라 함은 어떤 게임이거든요. 회사 운영이라는 게임. 화투 치는데 점수 계산을 안 하고 쳐가지고 <laughs> 이런 이길 수가 없잖아요.
네.
그러니까 게임일 때는 목표가 명확해야 되고 계측할 수 있어야 되는데 인생 전체를 놓고 보면 인생은 게임은 아니거든요.
음. 음.
인생은 인생이지 게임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인생 안에서 즐겁게 잘 살자고 게임을 하는 건데 내가 사십 대에 집이 서울에 아파트가 있어야 된다.
네.
만약 이런 목표를 정했다면 우리 가족이 화목하게 잘 행복하게 사는 더 큰 게임 안에 그 행복을 도울 수 있는 경제 게임이 들어와 있는 건데 경제 게임의 목표를 숫자로 정하는 것까지는 좋으나 그건 굉장히 효과적이죠.
음.
그죠? 그리고 구체적일수록 좋아요. 예를 들어서 사십 대 안에 적어도 어디 지역에 적어도 몇 평짜리 아파트에 해야 된다 이렇게 했어. 그럼 거기까지는 좋아. 뿌듯하고 좋죠. 열심히 노력하고. 근데 이게 하다 보면 어느 순간 그 경제적인 게임이 인생보다 커져서 인생이 하부 구조로 내려가잖아요. 그러면 애들을 위한 시간이 그 하부 구조로 내려가서 야, 시간이 되면 그때도 행복하게 해줄게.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주만지라는 영화 옛날에 있었어요.
네.
막 게임을 하다가 게임 속으로 싹 사람들이 다 빨려 들어가가지고 거기서 늙어버리거든요. 이 안에서. 명절날 그런 뉴스 굉장히 종종 나오는 거 보면 명절날 화투치다 칼부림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러면 게임에서 못 헤어나왔잖아요. 화투치다가 화나가지고 이런 데 약 올리니까 칼부림 났잖아요. 근데 그런 사람들 바보 같다고 할 게 없는 게 아파트 평수 맞추려다가 애들하고 놀아줄 시간을 놓친 나 같은 사람도 그 주만지에 들어가서 못 나오고 있는 사람인 거거든요. 나중에 나왔어. 근데 늦었어. 근데 후회하지 않게 해야 되는 거죠. 이게 게임인지 이게 게임인지 안팎이 뒤집어지게 삶은 끝장난다는 얘기거든요.
저는 대표님의 책에서도 그렇고 굉장히 인상 깊었던 부분이 뭔가 하나가 나를 때리면, 걷어차면 다른 하나는 반드시 나를 구원해주거나 나를 잡아줄 것이다.
그거는 확실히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사업적으로도 예를 들어서 이게 꽝 하고 자빠지면 더 좋은 일이 있으려고 그러나? 이런 기대가 저도 모르게 있어요. 왜냐하면 한두 번 그랬던 게 아니기 때문에. 연초에 저 다큐 찍어서 다큐가 나왔단 말이에요. 병을 잘 극복하고 열심히 사업하면서 이겨나가는 모습, 지금 오늘 저 같은 상태, 예? 그거를 찍어주시라고 해서 그걸 찍겠다고 해서 시작했단 말이에요. 너무 걱정 인사를 많이 해주세요. 엘리베이터에서 만나도 뭐 건강하시죠? 뭐 이렇게 모르는 분들이 힘들었지만 잘 넘겼다 이렇게 해명을 했는데, 댓글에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저희 어머니도 그거 하고 계시는데 굉장히 힘이 됐어요. 동병상련인 분들이 굉장히 연락을 많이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깨달았어요. 제가 깨달은 게 뭐냐면, 평생 가지고 있었던 지론이 뭐였냐면, 제가 아버지 돌아가셨을 때 누가 위로를 해도 하나도 귀에 안 들어오는데, 중학교 삼 학년짜리인가가 장례식에 왔었는데 그 엄마 따라 왔는지 이렇게 왔어요. 와서 이렇게 나한테 보더니 저희 아빠는 중삼 때 돌아가셨어요. 잘 알아요. 그러더라고. 내가 장례식 이틀 동안 정신이 하나도 없었는데 문상객 한 이백 명 중에 얘만 위로가 되는 거야. 그래서 그때 내가 깨달은 게, 더 큰 고통을 겪은 사람의 존재만 위로가 되지 세상의 모든 위로의 말은 다 필요가 없구나. 그렇다면 내가 더 큰 고통을 겪은 사람으로서, 그러니까 평생 위로가 될 수 있다면 위로를 해주려고, 좋은 말 해줄, 참 사실 뭐 말쟁이니까 좋은 말 해주려고 그렇게 좋은 일 해보려고 살았는데, 그렇게 말 많이 할 땐 위로가 하나도 안 되더니 내가 이제 존재로 이 사람들을 위로했구나 하는 생각에 이르러서 마음이 풀렸어요. 다 풀렸어, 다 풀렸어. 아, 이제 내가 존재가 위로를 하는구나. 다 풀어졌어요.
존재 그 자체만으로 위로를 해주셨으니까 그 영상을 통해서.
네, 네, 네. 고통당했던 존재인 것으로, 그리고 잘 넘기고 씩씩하게 살아가는 그 존재인 것으로, 아니 고통 자체만도 좋아요.
음.
고통 자체만의 존재로서도 난 세상에 도움이 되는 부분이 있긴 있구나. 음. 그럴, 그럴 때 이제 헛살지 않은 것 같잖아요. 그래서 고맙더라고, 그다음부터는. 고맙다는 말씀을 전하고 싶어요.
최근에 인생은 투트랙이라는 이 책을 또 <laughs> 여기에 많은 또 얘기들을 담아주셨는데
매 순간 매일 절망과 부딪히면서 우리 모두 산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아침에 다시 일어나서 울며 가더라도 가면서 울자, 이렇게 하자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건강하게 멋있는 모습 보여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감사합니다.
어, 사실 존재만으로도 오늘 대표님의 존재만으로도 많은 사람들이 위로와 또 지혜를 얻는 시간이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신청해보고 아니면 안 하면 되지. 근데 일단 신청했더니 너무 마음에 들었고, 특히 저처럼 부동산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고 부동산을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는 사람들은 아, 내 집 마련은 이런 프로세스로 해야 되구나, 그런 거를 많이 배웠던 것 같아요.
어, 일단 월부 오기 전에 제가 결혼 준비하고 있었거든요. 그때 결혼 준비할 때 남편이랑 뭐 같이 전세 살지 아니면은 매매할지 엄청 고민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제가 지역을 선택했던 거는 그냥 내가 알고 있는 지역, 내가 살던 곳 주변에 그냥 가까운데 그냥 일단 가봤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우리가 철저한 계산을 해보고 간 게 아니라 그냥 내가 갖고 있는 돈, 그리고 뭐 대출 한 이 정도면 되겠지? 약간 그런 감으로 가서 사장님한테 그냥 물건 보여달라 그러고 뭐 사장님이 막 엄청 막 이렇게 계산을 해주셨어요. 근데 전혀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되게 아, 이렇게 내 집 마련을 하는 게 맞나? 그런 의구심이 되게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아무것도 모를 때는 저는 진짜 모으는 계획밖에 안 했었어요. 그래서 실제로 모아서 거의 뭐 일억 가까이 모으긴 했었는데 그거를 어떻게 활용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근데 이게 아무래도 작은, 적은 돈이 아니다 보니까 좀 고민이 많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유튜브에 엄청 많이 찾아보고 그렇게 하면서 고민을 하다가 월부 처음에 너나위님 영상을 봤을 때 제일 신기했던 게 너나위님이 그냥 아파트 이름만 얘기했는데 그거에 대해서 다 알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게 너무 신기했어요. 이 사람이 그냥 말하는데 어떻게 다 알지? 약간 그런 거에 되게 호시, 호기심이 있었고, 강의에 대해서 조금 마지막에 언급을 하셨는데 제가 또 궁금해서 사이트를 들어가 봤는데 커리큘럼이 엄청 체계적으로 되어 있는 걸 봤거든요. 그래서 아, 왠지 여기서는 내가 그동안 궁금했던 거를 조금 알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어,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사실은 호기심에 해보긴 했었는데 막상 들으니까 엄청 체계적으로 잘 되어 있고 그런 것들이 제가 마음에 들어서 계속 계속해서 강의를 들었던 것 같아요. 음. 어, 우리가 보통 일반적으로 내 집 마련 생각할 때 그냥 뭐 돈 얼마만 있으면 되고 뭐 어디에 가고 약간 그런 것만 생각했었는데 너나위님은 진짜 A to Z까지 다 알려주셨어요. 뭐 예를 들어서 나와 남편이 사는 곳이 어딘지를 고려를 해서 어떤 지역을 선정을 해가지고, 그리고 내가 이 예산을 어떻게 설정해야 되는지, 뭐 대출 같은 거, 그리고 소득에 대비해서 감당이 가능한지 그런 것까지 엄청 계산해서 딱 알려주시는 게 저는 되게 신선했어요. 한 번도 그 제가 내 집 마련 고민할 때 그렇게까지 계산해보지는 않았었거든요. 근데 그런 대출이라든지 또 심지어 뭐 보험 같은 거 그런 것까지 하나하나 다 알려주시니까 그런 게 되게 좋았고, 그리고 제가 그때 당시에는 부동산을 가는 걸 아예 몰랐었어요. 어떻게 가야 되고 어떻게 사장님들을 대해야 되고 그런 걸 몰랐는데 부동산에 가서 어떻게 해야 되고 매물을 어떻게 봐야 되고 어, 그걸 어떻게 매수까지 이을 수 있는지 그거를 진짜 하나하나 다 체계적으로 알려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내가 이거만 보면 그래도 내 집 마련만큼은 후회 없이 <laughs> 할 수 있겠다. 약간 그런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또 과제 같은 게 있으니까 그거를 하면서 아, 내 집 마련은 이런 프로세스로 해야 되구나. 그런 거를 많이 배웠던 것 같아요. 이제 좋은 입지에 있는 집을 좋은 가격에 살 수 있는 <laughs> 안목을 가지게 됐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 전에는 어, 어떤 곳이 좋고 또 어디를 사람들이 좋아하고 그런 거를 잘 몰랐는데 내 집 마련반 듣고 나서는 아, 서울이나 경기도에서는 어, 이렇게 집을 봐야 되는구나. 이런 집이 이런 가격일 때 아, 굉장히 적정한 가격이구나. 아니면 싼 가격이구나. 이런 거를 이제 판단할 수 있는 그런 안목을 <laughs> 가지게 된 것 같습니다. 네. 어, 지금 이 강의를 듣는 거를 망설이는 분들의 마음이 너무 이해가 돼요. 왜냐면 제가 그랬었기 때문에 저도 부동산에 관심이 없었고 이게 과연 맞나? 약간 그런 생각을 많이 했었지만 어, 잘 되어 있는 체계적인 강의 커리큘럼과 그리고 강의하시는 분들이 실제로 투자를 하고 또 내 집 마련도 많이 하시고 그런 것들을 많이 믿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우선은 저도 한번 믿고 강의를 듣고 나서 후회를 해보자. 내가 후회를 하더라도 그런 식으로 많이 결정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우선은 한번 신청을 해보고 신청해보고 아니면 안 하면 되지. 근데 일단 신청했더니 너무 마음에 들었고 너무 체계적이었고 정말 신뢰가 많이 가는 그런 강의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도 그거를 되게 고민하고 계신다면 그래도 한번 신청해보고 어, 후회를 해보는 게 낫지 않나 그런 <laughs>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사실은 처음에 월부 시작할 때 돈을 많이 벌고 싶어서 들어왔거든요. 돈 많이 벌어서 은퇴하고 나 시간적 자유 이루고 진짜 떵떵거리면서 살고 싶다 그런 마음이 되게 컸거든요. 근데 월부 생활을 하면 할수록 뭔가 그 행복함이 제가 어디서 오냐면 나누는 데서 되게 많이 오더라고요. 제가 평소에 너나위님이나 너바나님이 되게 부자가 됐는데도 일을 계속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게 너무 신기한 거예요. 왜 저분들은 돈을 그렇게 많이 벌어서 몇백억의 자산가가 됐는데 왜 저렇게 일을 계속 하실까? 근데 그 마음이 조금 이해가 되더라고요. 내가 누군가한테 뭔가 좋은 영향력을 주고 나눔을 했을 때 굉장히 그 행복함? 희열감이 많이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처음에는 돈을 위한 그런 뭐 몇십억을 벌기 위한 그런 투자자가 되는 게 목표였는데 지금은 너나위님, 너바나님처럼 뭔가 나누고 내가 정말 좋은 영향력을 줄 수 있는 그런 투자자가 되는 거? 그런 투자자가 되는 게 제 목표입니다.